모두가 잠든 한밤중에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에게 영광의 빛이 비치기 시작했어요. 이 광경을 본 목자들이 크게 무서워하던 그때 천사가 말했어요.
무서워하지 마라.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노라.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
천사의 말이 끝나고 수많은 하늘의 군대가 천사와 함께 찬송하기 시작했어요.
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.
예수님이 이 땅에 하나님 나라의 평화를 주신다는 소식이 목자들에게 전해진 거예요. 이 기쁜 소식을 들은 목자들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얼른 베들레헴으로 향했답니다. 예수님이 이 땅에 주신 하나님 나라의 평화는 오늘 우리에게도 주어진 평화예요. 우리도 하나님 나라의 평화를 누리고 또 주변 사람들에게 전하며 살아가요.